형, 상상해봐. 우리가 아는 지구에서 가장 높은 산, 에베레스트 있잖아? 그건 높이가 거의 9,000m 가까이 되거든. 근데 만약 말이야, 그 에베레스트를 거꾸로 뒤집어서 바닷속에 푹 박는다고 생각해봐. 꼭대기가 해수면에 닿지도 않는 그런 바다가 어딘가에 있다는 거 알아? 얼마 전 뉴스 보다가 우연히 알게 됐는데 이 바다 밑바닥이 진짜 어마어마하더라. 그 중에서도 제일 깊은 곳이 바로 마리아나 해구라는 데야. 여기 챌린저 딥이라는 지점은 무려 만 984m나 돼. 에베레스트를 푹 담그고도 한참 더 내려가야 바닥이 보인다는 얘기지. 상상이나 돼? 빛 한 줄기도 안 들어오고 엄청난 수압 때문에 어지간한 잠수정은 찌그러질 정도래. 근데 더 신기한 건 그런 극한 환경에서도 뽀글뽀글 거품 내면서 사는 이상한 심해 생물들이 있다는 거야. 진짜 외계 행성 같은 느낌이랄까? 근데 그런 곳이 마리아나 해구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, 형. 남태평양에 있는 통가 해구도 장난 아니야. 여기는 깊이가 한 10,800m 정도 되는데 호라이즌 딥이라는 가장 깊은 곳은 마리아나 해구랑 거의 비슷해. 여기는 막 지구 지각판들이 으르렁거리는 지역이라 심해 미생물들이 엄청 다양하게 발견된대. 그리고 필리핀 근처에 있는 필리핀 해구도 빼놓을 수 없지. 갈라테아 딥이라는 곳이 10,540m나 된대. 여기는 지진이랑 해저 화산 활동이 엄청 활발해서 우리가 모르는 지구 에너지가 마구 뿜어져 나온대. 뜨거운 물이 뿜어져 나오는 곳 주변엔 또 특이한 생태계가 형성돼 있다더라. 진짜 우리가 사는 지구에 이렇게나 미지의 세계가 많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소름 돋지 않아, 형? 우리 발밑에 이런 경이로운 비밀이 숨겨져 있다니. 형, 오늘 이야기가 좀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고 다음에도 또 재밌는 이야기 가져올게.